안녕하세요. 거창한 이야기 할머니 정의현입니다. 오늘 제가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통통 무슨 통? 민정이네 동네에 오래된 우체통이 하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편지 넣으러 오셨군요. 와, 정말 예쁜 엽서네요. 우체통은 생글생글 웃으며 인사했지요. 어느 날 아침부터 비가 주룩주룩 내렸어요. 언제쯤 비가 그칠까? 그때 갑자기 샥 하더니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얘 티티 흙탕물 입에 들어왔어. 할머니, 마법사 할머니, 어서 와서 저 좀 도와주세요. 마법사 할머니가 허둥지둥 날아왔어요. 아니, 우체통아, 대체 무슨 일이야? 할머니, 전 밖에서 비 맞는 게 싫어요. 자꾸 날씬해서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는 통으로 만들어주세요. 자꾸 날씬한 통이라. 변해라, 변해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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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이번엔 작은 필통으로 변신했어요. 와, 자꾸 날씬해서 어디든지 쏙 들어갈 수 있겠네. 필통은 책가방 속에서 잠이 들었어요. 얼마나 지났을까요? 온몸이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캉! 캉! 눈을 떠보니 어떤 애가 필통을 망치 대신 쓰고 있지 뭐예요. 아야, 할머니, 할머니, 절 아이들이 만지지 않는 통으로 만들어주세요. 아이들이 만지지 않는 통이라. 옳거니 변해라, 변해라, 통, 통, 통. 이번엔 쌀통으로 변신했어요. 와, 밥은 어른들만 하니까 아이들이 만질 염려는 없겠군. 찹쌀도 좋아요, 맵쌀도 좋아, 보리쌀도 좋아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 왜 이렇게 옆구리가 가렵지? 통안을 들여다보니 벌레가 가득하지 뭐예요. 밥을 안 해먹어 벌레가 생긴 거죠. 할머니, 할머니, 저 벌레가 생기지 않는 꽉 막힌 통을 만들어주세요. 막힌 통이라 변해라, 변해라, 통, 통, 통. 이번엔 꽉 막히는 복숭아 통조림으로 변신했어요. 통, 통, 통자로 끝나는 말은 우체통, 필통, 쌀통, 깡통, 깡통이 최고야. 깡통!
다음날 깡통은 청년의 배낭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갑자기 배낭이 열리더니 햇살이 쏟아졌어요. 그런데 눈을 제대로 뜨기 전에 복숭아만 먹고 아무렇게나 던져버린 거예요. 깡통은 이리저리 팔피다 녹까지 쓸고 말았어요. 할머니, 할머니. 아이고, 저 누가 이랬어? 할머니, 절 녹슬지 않는 통으로 만들어주세요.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면 못 써. 할머니, 딱 마지막 소원이에요. 녹슬지 않는 통이 딱 하나 있긴 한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구나. 변해라, 변해라, 통, 통, 통. 와, 다시 우체통이 되었네. 빨갛게 칠해져 녹슬지 않고 벌레 걱정도 없고 사람들이 기다리는 소식을 전해주고 우체통이 이렇게 좋은 걸 왜 진작 몰랐지? 그 후로 민정이네 동네 사람들은 방긋 방긋 웃는 우체통을 매일 보게 되었대요. 친구들, 안녕!